안녕하세요.
쌍베님 벌써 정자세로 앉아있는.
뭐야?
아유, 오셨습니까?
여보세요?
네.
아이고.
안녕하세요. 아유, 오셨습니까?
안녕하세요.
이렇게.
뭐야? 이거, 어? 아, 9명 남았어.
한 명 기절.
9명 남았어.
한 명 기절.
아, 무뉴뉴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소연님 먼저 앞으로 가십시오.
저예요. 아, 무뉴뉴님이구나.
네?
<laughs>
난 행복하다. 왜냐? 맨 마지막 크리스마스를 여자분이랑 보내.
선배님, 작년
아니.
예, 예.
크리스마스엔 뭐 했어요? 어허, 뭐요? 됐어요?
바로 합니까?
한번 쌍베님이 오늘 모았으니까 건배사
<clears throat>
예.
한번 하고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.
예.
오늘 우리끼리 모였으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 같이 출발!
건배사가 뭐야? <laughs>
이렇게 하는 거.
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여러분, 이 합방은 전부 다 제가 모은 거고요. 제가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새봄누님, 강소연님, 무뉴님 앞날에 영원한 그 뭐라 해야 될까, 무궁한 영광과 좋은 일만 가득하게.
아, 진짜. 아니. 아, 체크나 해요, 체크나. 준비해, 준비해.
안 돼. 사실 여러분들 고백하자면은 배틀그라운드 거의 처음입니다.
좋아, 시작했다.
에?
왕년에 조금 해봤고.
그러면 이거 1등은 좀 힘들 것 같다. 한 10등 이 정도면.
아.
그럼 5등 가능한 사람이 나밖에 없네.
응.
와, 진짜 이거 갈 때까지 갔네 이거. 나 이거
아니, 자기가 모아놓고서 뭘 갈 때까지 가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오케이.
오늘은 저기 한무총장관님? 뭐였지?
<laughs>
아, 뭐야!
뭐야, 뭐야.
뭐야? 총 쏜다, 총 쏜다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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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바로 쏜다!
아니, 이 사람 이거 나만 몰랐지.
내가 죽였어! 내가 아주 침착하게 죽였어.
잡았어요?
아니, 기절이다.
Nice, nice.
무뉴뉴님! 나이스!
내가 에이스야!
내 거야, 이거 내 거야.
잘해보려고 이거 알바 고용한 거 아니야?
그거, 아니, 무슨.
<laughs> 아니, 이렇게 심술이 났지, 오늘 쌍베님?
네, 뭐 이거.
아니, 우리 앞에서 다 싸우는데 혼자 벽 뒤에 숨어 있으시던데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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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무슨 소리야.
나는 용감하게 싸웠어.
그게 특기예요.
그 뒷경기 봐주는 거 아니야. 뒤에 경계하는 거. 아니, 이 사람 이거 나만 몰랐지.
내가 죽였어!
뭐야?
뭐야?
잡았어요?
잡았어요?
내가 아주 침착하게 죽였어.
와!
그게 특기예요.
그 뒷경기 봐주는 거 아니야. 뒤에 경계하는 거.
뭐야, 뭐야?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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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이거 죄송합니다.
앞에 사람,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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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어디? 오케이, 나 봤어.
와, 뛰어다닌다.
보인다.
저거 진짜 사람이다.
두 명이나 있어.
오토바이도 사람이야. 저거 AI 아니야.
나 이거 어떡하지?
일단, 딱!
왜냐하면 나를
그죠?
이거를 버려야 되겠다. 뭐야?
근처다, 근처.
타이가 살인마 간다.
강수님 잘하신다.
응.
제가 또 이제 좀 FPS에 또 일가견이 있거든요.
오.
앞에 있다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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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있네, 앞에 있네. 근데 왜 권총으로 쏴?
총이 없어요.
필요 없어요.
아싸!
하지마! 나이스!
여기서
저 앞에! 지나갔다. 그쪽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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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안 보여, 안 보여.
거짓말이지? 내 10만 포인트.
여기 들킨 거 아닌가?
한 명 기절.
아니, 이거 1등 한다고?
저 믿지 마세요.
아, 이거 처음에 내가 오더해준 게 도움이 많이 됐나 보네.
여기서 이제 1등 못할 수도 있어요. 샷발 밀려가지고. <laughs>
에반데 이게 날라간다고?
나, 아니! 아니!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 이거 수현님이 나갈 수밖에 없어.
아, 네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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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진짜 많이 맞았어. 딸피야, 딸피, 딸피, 딸피.
응, 응, 응. 물약 없나? 저기? 없는 것 같아.
없는 거 같아, 없는 거 같아.
어, 물약이 없는 것 같아.
돈다, 돈다, 나무 돈다. 나이스! 뭐야!
했어요.
우와.
바로 첫 판에 치킨을 빵 또 노잼 만들어버리네.
네.
<laughs> 아, 왜 쌍베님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빨리 죽으시, 제일 먼저 죽으셨어.
자,
이제 오더 소연님이 하자.
근데 내가 정말 궁금한 게 한 게 있는데
네.
응.
소연님 레디 언제 하실 거예요?
아, 네. <laughs>
그리고 내가 정말 변명되는 게 아니고 내가 오더할 때는 세 분이 제 오더를 듣지 않았어요.
아, 그럼 한번 해봐요. 무조건 들어볼게.
응.
무조건.
응.
아, 무조건 들어볼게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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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는 자,
<laughs> 진짜 저 끄는 소리 너무 싫어.
자, 캠프 브라보로 갑시다.
근데 저도 장군 가시려고.
캠프 브라보.
오케이.
알겠습니다.
캠프 먹고
캠프 브라보. 캠프 브라보로 떨어지고 2인 1조로 같이 다니세요.
2인 1조.
부터 개미털기가 어디서요?
누구누구 팀 할까요?
일단 강소연님이랑 나랑 붙어 다닙시다.
흑흑이 없죠.
아, 그럼 무뉴뉴님이랑 저랑 같이 붙어 다닐게요.
<laughs>
모두가 다 탈 수는 없어.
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이거.
근데 여기 템이 너무 없어요.
뭐야, 왜 이렇게 그 집 여기?
맞아.
아무것도 없는데? 여기 떨어지는 게 맞았어. 아, 의심하지 마, 의심하지 마.
맞아.
응. 다
의심하지 마.
의심하면 안 돼.
큰 뜻이 있으셨을 거야.
다 큰 뜻이 있지.
가지고.
치크패드.
탄띠 진짜 이거 속상해.
치크패드.
아니 우리 가야 된다고.
근데 우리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이거 언제 가, 이거?
우리 너무 먼데요? 아니, 이거 오도가.
아니 이게 이렇게 맞으면서 가는 오더가 아니 이게 이럴 수가 없는데.
<laughs> 야, 22등 했어.
내 눈!
죄송합니다 여러분.
벌레는
<laughs>
그래도 이래야 될 줄
정상적인 삶을
아, 신뢰를 잃었어요.
몰랐어요. 혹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제가
아, 예, 하세요. 네.
하세요, 하세요.
네, 하세요.
병사들의 의견도 다 들어주는 인자한 그런 대대장으로.
음.
<laughs>
이번 내가 아주 상세하게 오더를 줄게요. 지금 저거 저 뭐야 다리 보이죠?
예, 예. 에?
보자. 자 여기서 알아서 파밍하고 알아서 모입시다. 보자.
오더 시원하시네. 알아서 하래.
네.
<laughs>
<laughs>
다리 건너서 파밍하면 안 됩니까?
저희가 죽고 싶으면 가는 거지. 아니 새봄님 이거 파밍하세요.
예, 예, 예.
제가 뒤에서 보좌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아우, 저 호로록 해가는 거 봐.
아.
에킹?
125에 사람 있어, 125에.
오케이, 임종시킴, 임종시킴!
그렇지!
아, 뭐야!
와, 나이스 컷!
안 돼!
소연님 제가 살리러 갈게요. 거기 사람 있는 거예요?
위치 몰라, 위치 몰라, 위치 몰라, 위치 몰라.
안 돼, 안 돼. 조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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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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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소연님, 이제 잘난 체 적당히 좀 합시다.
우리 이동합니까?
오케이, 이러면 이동?
예, 이동합시다.
오케이.
소연님 먼저 앞으로 가십시오.
왜요? 아, 문윤이님이구나.
예?
<laughs>
우리 슬슬 이제 뭉쳐와야 되는데, 이거.
근데 4명이 뭉칠 필요가 있나?
어허.
너무 위험하지 않나?
뭐야?
가자.
뭐야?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가자, 가긴 가야 돼.
어디야? 여기 앞에. 아, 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어어.
여기 나무, 여기 집 아까 내가 봤는데 집에 아무도 없거든요? 집 살짝 끼면서 앞으로, 앞으로.
네.
저거 사람 아니야?
근데 왜 이렇게 어둡지?
아니, 아니. 그러니까 왜 이래 어렵지? 우리 그냥 양쪽으로 갈래?
이거 저,
양쪽으로 갈래?
뭐 C4 소리 나는데? 어디서? 뭐 C4 터지는 소리 나는데?
내가 죽였다!
Nice, good, good, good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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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저 사람 하나예요?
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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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. 제발! 버려, 버려, 버릴 사람 버려, 그냥.
무뉴님 그 반대로 와야 돼. 그 뒤쪽으로. 엄마야!
누가 나 죽였어! <laughs>
아, 세우지! 살릴 수 있나?
응, 살릴 수 있어.
앞에 사람, 앞에 사람! 세우지 앞에 사람 있다!
응, 봤어.
바위 뒤에!
잡았어!
그렇지!
우와!
저기 움직이는 거 봤어요? 저기 어디냐면은 125, 125, 125.
Nice, good, good! 아, 앞에 바로, 바로 앞에 사람, 바로 앞에 사람, 바로 앞에 사람!
아이고. 서로 바위를 끼고 있어요. 바위의 뒷면에 서로 있어요.
마무리 좀 해줄래?
아!
아!
아, 아쉽다.
어떻게 됐어?
아, 개 아깝다.
아, 너무 아깝다.
근데 왜 이렇게 어둡지 이거? 빠바밤.
예.
는 여기까지 하고 갑시다.
알겠어요.
예.
알겠어요.
나이 합시다.
오늘 그 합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, 예, 다음번에도 꼭 뵙죠.
네.
다음에 봬요.
아유,
안녕히
예, 예.
감사합니다. 다들
예,
계세요.
재밌었어요.
동훈 예.